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정월 대보름이 곧 다가오거든요. 해보신 분들은 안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 집에는 해먹어요. 애군도 내쫓는다 그러고 그걸 좀 이렇게 많이 숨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격식이라는 게 그렇게 갖춰져 있는 건 아닌데 이제 오곡밥을 하시고 나물 몇 가지 해갖고 가족끼리 화목도 단지 겸 이웃 간에도 나물하고 찰밥하고 좀 나눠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오곡밥 하면은 이게 조 같은 게 들어가고 콩도 여러 가지가 들어가게 맛이 정말 좋아요. 밥 한 그릇하고 나물 몇 가지 하고 나눠 먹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데 봄 되면 나물을 뜯어오면은 말려 일부러 내년 겨울 대보름에 먹기 위해서 말려놓기도 하거든요. 시장에 가면 요새는 나물을 말려놔도 묵나물 가게에 많이 나와요. 저는 이제 앞당겨서 하니까 시장에 지금 가면 잘 없고요. 좀 늦게 보름 다 다가와서 가면은 별 희한한 나무, 뭐 고추잎도 나와 있고 오만 가지 다 나와 있으니까 꼭 어떤 걸 먹어야 된다는 건 저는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가족들이 좋아하는 나물로 하시면 돼요. 그 대신 색깔을 검은색이 저는 한 세 가지가 되면은 흰색도 맞추고 파란색도 맞추고 그거는 색상을 약간 맞춰요. 그리고 작년에 제가 이제 산에 갔다가 뜯어서 놓은 게 두 가지 검정색 나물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작년에 산에서 치를 좀 많이 뜯은 날이 말려놓은 게 있어서 그걸 말렸던 거를 와서 삶아 갖고 이렇게 손질을 했어요. 어머니들이 요게 없으신 분들은 시장에 가면은 취나물 햇끝이 나오는 게 꽤 많아요. 그것도 상큼하고 굉장히 무쳐 놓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묵나물 코너에 가면은 취나물도 나와 있고 고사리도 있고 도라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그렇게 있으니까 구에다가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건 요건 좀 특별한 건데 저희 집만 항상 특별한 게 한 가지는 있는데 요건 뽕잎이에요. 뽕잎이 오월 초에 나는 거 있죠. 오월 초 십 일 지나면 안 돼요. 오월 오일 정도 이렇게 된 게 각 지방마다 다르지만은 오월 오일, 오월 십 일 정도에 나오는 뽕잎이 있어요. 그걸 요만한 순, 요 한 네 이파리 나온 거를 딱 따갖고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묵나물을 만드시면 돼요. 살짝 데쳐갖고 응달에다 말리시면 돼요. 선풍기 틀어놓고. 그러면 이렇게 묵나물이 잘 말르면은 말려놨다가 건조시켜 놨다가요. 하룻밤 물에 푹 담궈 놓으셨다가 깨끗이 씻어 갖고요. 음, 한 십오 분만 끓이시면 이렇게 연한 묵나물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 손질을 했거든. 하나하나 다 띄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먹기 좋게 만들어 놓으시고 그렇게 하시고, 여기 도라지도 제가 이제 깎아 갖고 이렇게 다 손질을 했는데 제가 오늘 하나 알려드릴 거는요, 도라지를 큰 거를 사면은 겨울인데도 요새는 도라지가 굉장히 아린 맛이 나고 쓴맛이 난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대로 양념을 하면은 쓴맛이 나서 아린 맛하고 쓴맛 때문에 먹을 수가 없어요. 어머니들 이렇게 잘게 쪼개셔 갖고 뭘 하는가 하면은 소금하고 하얀 설탕을 조금 해갖고 한 반나절 담궈 놓으세요. 그러면 그 아린 맛이 꽤 상당히 빠집니다. 그러면 흐르는 물에 깨끗이 소금 이렇게 한 번 더 뿌려갖고 팍팍 치대갖고 씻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씹어 먹으면 아린 맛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꼭 한번 쓰십시오. 소금하고 흰설탕하고 약간 섞어서 그 물에다 담궈 놓으세요. 한 세네 시간만 담궈 놔도 쪽 빠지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얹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요건 더덕인데요. 더덕을 집에서 항상 저는 흙을 묻은 걸 사다가 집에서 까갖고 이거 절구통에다 빻았어요. 요거를 생걸로 무칠 거예요. 고추장하고 볶은 데다가 무칠 건데, 지난번에 더덕 생 더덕 무침을 한번 유튜브에 올려준 적이 있거든. 근데 이걸 제가 왜 하는가 하면 요 더덕 무침을 하면 찰밥하고 궁합이 굉장히 잘 맞아요. 맛있어요. 다섯 개만 하면 이 정도 양이 되거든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없으시면 고사리 같은 거 하셔도 돼요. 저는 새카만 나물이 많아 갖고 오늘 고사리는 여기 안 끼고 파란 나물로 뭘 했냐면은 요거는 냉이가 제가 밭에 가서 뜯은 거예요. 오늘 요만큼 뜯었거든요. 보름에 해 먹으려고 요거 일부러 남겨놨어요. 지난번에 뜯은 걸 한 이십 일 정도 신문지에 싸놨더니 요렇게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근데 요거를 무쳐 놓으면 굉장히 향도 좋고, 시장에 가면은 지금은 시장에 가면 팔기도 해요. 사다가 손질을 깨끗이 하셔갖고 요거를 데쳐갖고 무치면 맛있어요. 그리고 시금치 요새 가격이 다른 나물에 비해서는 좀 저렴한데 노지 시금치를 사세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파란 나물로, 너무 끔끔한 나물만 있는 것보다 파란색 나물이 좀 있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시장에 갔더니 깻잎 새순을 따서 요렇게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데쳐서 무치는 것보다는 간장에다가 약간 졸이면은 찰밥하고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런 방법을 쓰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짭조름한 것도 있고 매콤한 것도 있고 그러면은 찰밥이 더 맛있게 느껴지거든요. 같은 나물 무침만 있는 것보다는 맛이 전혀 다른 무침이 하나씩 끼워져 있으면은 더 맛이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으니까 양념을 좀 색다르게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지금부터 나물을 한번 볶아 볼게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 나물을 무칠 때는 마늘을 바로 사용할, 생마늘을 사용 안 하고 들기름에다 마늘을 잠깐 볶아 갖고 항상 그걸로 무치거든요. 그래야 나물이 맛있어요. 바로 이렇게 데쳐 갖고 무치는 나물은 마늘을 미리 볶아서 써요.
그러면 여기에 냄비를 올려 놓으시고요. 불을 약간 줄이세요. 들기름하고, 시장에서 들기름은 제가 항상 좀 하얀색 나는 거 너무 볶으면은 탄맛이 있어 갖고 안 좋으니까 항상 들기름은 약간 뿌연 맛이 나는 이게 좋은 들기름이에요. 그리고 식용유하고 섞어서 사용하지 않는지 그걸 항상 주의 깊게 직접 짜는 데 가서 사세요. 방앗간에 이렇게 직접 짜는 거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꼭 그런 걸 구입해 갖고 쓰세요. 냄비가 좀 이렇게 달았으면 담뿍 넣으세요. 그리고 마늘 이 정도 볶아 놓으세요. 불을 약하게 해갖고 마늘을 이렇게 부글부글 하죠. 익힌다 생각하시면 돼요. 다 됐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익어서 거품이 몽골몽골하게 나요. 그럼 마늘이 다 아린 맛이 이제 없어지고 식으면 마늘에서 단맛이 납니다. 요러고 준비를 해 주시고요. 생마늘 쓰는 데는 생마늘 쓰고 볶은 마늘 써야 되는 볶은 마늘 써야 되거든요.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 시금치를 데칠 거예요. 살림 많이 하신 분은 잘 아실 거예요. 시금치 데칠 때는 삶는다는 기준 말고 데친다는 거를 하세요. 살짝 익혀내는 거. 그냥 데치는 거예요. 삶으면 안 돼요. 시금치는 정말 맛없어요. 물이 끓으면은 시금치 데칠 때는 소금을 한 소금 이렇게 한 반 수저 정도, 물이 완전히 끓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뽀글뽀글한 시금치를 넣어버리면 시금치가 맛이 없습니다. 완전히 물이 팍팍팍팍 끓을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이제 물이 이렇게 완전히 끓거든요. 조금 더 달을 때까지 소금을 넣으시고 소금을 녹여주세요. 다 됐어요. 이게 다 삶아지면 이렇게 물기를 짜주셔야 돼요. 시금치 자체에서 간이 들어가면 물기가 나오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바짝 짜주세요.
이렇게 찬물로 여러분 삶기 전에 흙을 다 씻어 갖고 씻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삶고 난 뒤에 여러 번 많이 헹구면 시금치 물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미리 깨끗하게 씻어간 상태에서 데쳐야지 맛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바짝 짜주세요. 이렇게. 여기 보면 냉이가 얼마 양이 안 되거든요. 요거는 데치면 완전히 확 줄어들어요. 저는 냉이는 간을 안 할 거예요. 어떤 거는 냉이가 좀 질긴 게 있고 연한 게 있는데 약간 뿌리가 약간 씹힐 맛이 나도록 삶으셔야 돼요. 요거는 삶는다, 데치는 게 아니고 삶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한번 뒤집어 주시고. 어떤 때는 냉이가 좀 딱딱하고 어떤 때는 굉장히 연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줄기를 한번 문질러 보세요. 아, 됐어요. 너무 익어도 맛이 없으니까 적당히 요 정도만 익히셔서 여기 냉이를 요것도 바짝 짜주셔야 돼요. 바로 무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바짝 짜면 물이 아까 꽤 많았는데도 이렇게 바짝 줄여들면 요거밖에 안 돼요. 어른들 해드리면 이 뿌리채로 그냥 다 해야 돼요. 여기다가 뭘 해드리는가 하면은 이 도라지를 볶을 거예요. 저는 도라지를 들기름에다 소금만 하고 마늘만 좀 넣고 그렇게 볶아요. 그러면 불을 켜주시고 이렇게 적당히 달궈주세요. 들기름을 좀, 마늘만 여기다 넣으시고 조금 조금 되면은 바로 도라지를 넣어주세요. 이게 소금으로 빠락빠락 식힐 때는 이렇게 먹어보면 간기가 약간 남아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소금물에다 빠락빠락 식혔기 때문에 이게 간기가 조금 있거든요. 이제 요것만 넣고 볶으면은 탈 염려가 있으니까 있잖아, 다시 물 있잖아. 여기를 요만큼만 한 국자 정도만 둘러주세요. 요 국물을 넣으면은요, 조미료 역할을 해요. 그러면 들기름이 좀 이렇게 열이 가열돼도 타지도 않고 맛이 엄청 좋아져요. 간을 조금만, 소금간만 조금 해주시면 돼요.
도라지도 어떤 거는 쉽게 뭐 한 일 분 만에 바로 익는 도라지 있고, 어떤 도라지는 좀 잘 안 익는 도라지가 있으니까 도라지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러면 볶으실 때 한 번씩 만져보고, 아, 몰캉해지지 않나 봐가면서 하셔야 돼요. 그거는 주부님들이 잘 판단하셔갖고 하셔야 돼요. 좀 씹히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너무 안 익어도 돼요. 아, 내가 너무 익었다 싶으면은 오히려 건져내고 국물만 졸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가미를 하셔갖고 벌써 익어가요. 국물이 약간은 좀 있어야 돼요. 얘가 식으면은 그 물기가 도라지한테로 다 가더라고요. 자박자박하게. 요 정도는 있게. 다 됐어요. 간단해요. 들기름만 들어가고 소금간하고 다시물만 있으면 굉장히 맛있게 돼요. 이제 뽕잎을 제가 요거를 간을 해갖고 볶을 거예요. 뽕잎은 무치는 게 아니고 간을 하셔야 돼요. 아까 무쳐 놓은 거 있죠? 여기다가 넣으시고 맛간장을 두 수저 정도 간을 하면 거의 맞더라고요. 제가 소금으로 간을 안 하고 맛간장으로 하면 되게 맛있어. 어차피 얘는 나물 자체가 까맣기 때문에 맛간장만 써도 돼요. 간장을 하면은 제가 왜 이렇게 주물딱거리는가 하면 저 쫀득거려져요. 묵나물 쪽은요. 어, 뽕잎은 약간 뽀등뽀등한 기가 있어서 좀 이렇게 간장이 들어가면 차분해집니다. 숨이 팍 죽어요. 이렇게. 그리고 간을 미리 보세요. 볶기 전에. 간이 맞나 안 맞나. 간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서 요 정도 더 할 거예요. 꽤 양이 많은가 봐요. 이런 상태에 들기름에 볶아놓으면 되게 맛있어요. 나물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요렇게 갖고 볶는데요. 하얀 파를 신대궁 쪽으로 얇게 썰으세요. 요만큼만. 그리고 여기다가 불을 조금, 너무 달구지 말고 적당히. 그리고 들기름을 또 담뿍 좀 넣으세요. 그리고 파를 바로 넣으세요. 파를 살짝 볶아 갖고 나물을 넣어야 돼요. 이거 볶을 때 딴짓 하면 안 돼요. 들기름을 타면 안 되니까 바로 넣어야 되거든요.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아, 맛있는 냄새 나요. 그러면 요렇게 바로 넣으세요.
이 맛이 어떤 맛이 나는가 하면은 다래순 볶아 놓은 것 같아요. 얘가 어쩌면 다래순보다도 더 맛있어요. 올 봄에 꼭 뽕잎을 채취하셔갖고 묵나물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내년을 위해서. 그리고 볶다가 뽕잎이 좀 이렇게 억세다 싶으시면은 여기다가 다시 물을 이렇게 둘러갖고 물기가 좀 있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근데 얘는 그렇게 물 많이 안 넣어도 돼요. 얘는 지금 현재 이 뽕잎이 굉장히 연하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어떤 나물이든 볶다가 좀 나물 자체가 재료가 좀 억세다 싶으면 우리 식구들한테는 억세 그러면 다시 물을 좀 준비해 놨다가 부어가면서 볶으시면은 이게 끓으면서 가열이 되면 나물 자체가 좀 연해지거든요. 이 자리에 그냥 두는 것보다 다른 그릇에 담아서 빨리 식혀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옮겨서 식혀주세요. 그리고 나물 한가운데로 좀 이렇게 구멍을 내주시면 빨리 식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취나물이 있는데요. 말려 놓아 갖고 삶아서 파는 것도 시장에 많이 있거든요. 이것도 살짝 볶아 주셔야 되는데 이것도 간을 미리 맛간장에다가 미리 간을 좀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좀 연해요. 뭐 안 볶아도 될 정도로. 얘는 다시 물을 안 넣고 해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마늘을 살짝 볶아 놓은 거. 들기름 바꿔서 이거 바로 무치면 되지 왜 그래 그러면 그러면 제가 손으로 이렇게 주물떡거리게 할 수가 없어요. 뜨거워서. 이 정도 넣으시고요. 여기다가도 맛간장으로만 요 정도 간하면 아까 뽕잎하고 양이 비슷하니까 간이 되겠죠. 근데 얘는 지금 안 볶아도 될 정도로 굉장히 연해요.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음, 안 볶아도 되겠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바로 간장을 조금 간을 더 하고요. 취나물이 워낙 연해갖고 제가 봄에 뜯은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연해요 지금. 취나물에는 뭐가 제일 많이 들어가야 되는가 하면은 깨소금 있죠. 좀 지나치다 할 정도로 많이 넣으시는 게 괜찮아요. 취나물은 그렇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손님상에 나가보면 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들깨 기름으로 마늘 볶은 것만 넣었잖아요. 참기름을 여기다가 깨소금을 좀 쏟아 부었다 할 정도로 요렇게. 요거 나물 다 됐고요. 요 시금치를 무칠 때 요거는 소금만 하세요. 소금하고 요 마늘 볶은 거 요거 다 닦아 넣으시면, 생마늘을 넣은 거보다 마늘 볶아 갖고 넣으면은 시금치는 굉장히 맛있어요. 다른 거 넣을 필요 없어요. 소금만, 소금간만 조금 이렇게 해주시고. 시금치는 깨소금 들어간 거보다는 제가 해보니까 통깨 넣은 게 훨씬 맛있었어요. 여기 통깨, 통깨를 이렇게 넣고. 묵나물 같은 데는 깨소금이 나왔고요. 시금치 나물, 파란 나물 요런 데는 오히려 통깨가 더 나왔고요. 지난번에 한번 더덕 무치는 걸 한번 고추장하고 고춧가루 넣고 맛간장하고 개복숭아 발효액 넣고 볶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유튜브에 보시면 그 양념하는 법이 올라가 있거든요. 그렇게 하셔갖고 다 절구방아에 이렇게 다지면 요렇게 나와요. 여기다가 이걸 다 넣고 약간 여기다 식초만 내고 싶으면 식초만 내도 되고 안 내고 싶으면 안 내셔도 돼요. 그건 식구들 취향에 따라서. 그러면 이렇게 무쳐 놓으면 물도 안 나고 참 좋아요. 여기다가 식초를 약간 넣으면요, 약간 새콤한 맛도 나면서 찰밥하고도 잘 어울려요. 식, 약간 새콤한 맛을 내려면은 식초 많이 넣지 말고 한 수저만 이렇게 둘러주세요. 그리고 꿀을 향미를 내기 위해서 조금 넣는 거예요. 더덕에만 넣으시면 돼요. 넣은 거와 안 넣은 거와 천지 차이거든. 한, 그냥 꿀 조금만 삼분의 일 수저만 약간만 가미해 주세요. 그러면 윤기도 나고 맛이 훨씬 고급스러워져요. 여기다가 파 약간 흰대국만 썰어 넣으면은 더 상큼한 맛이 나거든요. 흰대국 파를 살짝 썰어서 이렇게 해서 요런 그릇에다가 해놓으시면 한 삼 일 지나도 물도 안 나고 더덕에서 물이 안 나와요. 이렇게 고추장하고 고춧가루를 볶아서 이렇게 해놓으시면 찰밥하고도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나물만 있는 것보다 이렇게 색다른 향기가 짙은 더덕 무침도 하나 있는 것도 괜찮거든요. 여기 냉이가 있는데요. 저는 냉이에는 마늘을 안 넣어요. 요거를 좀 가미를 하고 싶어서 소금 약간 넣으시고요. 기름 넣지 말고 얘는 참기름만 좀 담뿍 넣고 통깨 이렇게 이렇게 맛간장을 여기, 여기 종재기다 받치세요. 바로 넣으면 너무 많이 들어가. 요만큼만, 조금만 간을 둘러주세요. 여기는 마늘을 안 넣으시는 게 훨씬 냉이에 구수한 맛하고 냉이 향이 살아나거든요. 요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깻잎이 있는데 얘는 좀 매콤하게 할 거예요. 요 냄비에다가 마늘을 요만큼 한 소금을 넣으세요. 요만큼 넣으시고, 맛간장은 요 정도야. 요만큼 이렇게 두르시고, 고춧가루를 반 수저 정도만 조금만, 그리고 여기 고추장도 약간만. 불을 가운데 볼만 두르시고요. 들기름을 약간만 두르세요. 깻잎을 여기다 넣으세요. 그리고 육수를 소주잔 한 개 정도만 이렇게 두르세요. 그리고 뚜껑을 요만큼 닫아주세요. 요 자체에서 익혀야 돼요. 한 김 잠깐 오르고 나면요, 여기에 숨이 죽었거든요. 이렇게 물이 나와요, 자체에서. 단맛을 좋아하시면 꿀을 좀 넣으시면 되고요. 단맛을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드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요 깻잎 향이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약간 싱거운 듯 하니까 간장을 조금만 더 넣을게요. 이만큼만 더 넣으세요. 불이 너무 가열되면 깻잎이 너무 딱딱해지니까 한쪽으로 모으세요. 국물을 좀 따르셔야 돼요. 너무 익혀버리면 안 되니까 자체를 덜어내시고 국물을 조금 더 따라요. 이 물에다가 이 깻잎을 넣어갖고서 완전히 같이 볶아버리면 깻잎이 가늘당댕해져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건져냈다가 국물이 졸이고 난 뒤에 거기다 다시 무치는 게 더 맛이 좋더라고요. 지금 현재는 식감이 약간 아삭아삭한 맛이 있거든요. 너무 익혀버리면은 좀 질깃질깃한 맛이 나는데 어떤 분은 그걸 더 좋다고 하시는데, 그래 놓으면은 깻잎 맛이 안 나고 고추잎 맛이 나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국물만 이렇게 졸여갖고 이 국물에다 적셔내는 게 더 나았어요. 이렇게 식으면 국물이 좀 빡빡해져요. 요 정도만 되면 이렇게 보면 국물이 자각자각하게 남아있거든요. 여기다가 깻잎을 한번 더 넣어요. 이렇게. 그러면 간이 적당해요. 간을 전혀 안 했는데도 깻잎 자체에서 단맛이 있어서 그런지 안 해도 되더라고요, 저는. 이제 요렇게 해놓으면은 요걸 이제 이쁜 그릇에다 담으시면 되거든요. 이제 요렇게 양념 해 놓으시면은 이렇게 제가 이제 나물을 여러 가지를 볶았거든요. 그건 오늘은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근데 나물맛만 나는 반찬 하지 말고 매운맛도 나고 짠맛도 짭조름한 맛도 나는 나물을 오늘은 섞어서 했습니다. 근데 주부님들은 뭐 고사리를 좋아하면 고사리 나물을 하면 되고요. 시장에 가보면 우리 집 식구가 좋아하는 나물로 하면 돼요. 한 네 가지 다섯 가지에서 연결해서 이렇게 오곡밥을 하면 되지 꼭 그 나물을 해야 된다는 법은 없습니다. 오늘은 진채나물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런 방법을 한번 해보시고 보시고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거, 이런 나물은 깨소금을 많이 넣고 저런 나물은 통깨를 넣고 어떤 나물은 통깨를 아무것도 안 넣고 이렇게 조리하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렸으니까 배워두셨다가 두고두고 한번 써먹, 요거 꼭 보름 아니라도 써먹을 수 있는 나물이기 때문에 제사 때도 써먹을 수 있고요. 한번 여러분들도 요번 대보름에는 나물을, 나물 반찬하고 해서 상차림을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